이 찌 맞춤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던져 보겠습니다. 네, 던져서 뒷줄이 다 가라앉고 그 다음에 바늘이 가라앉으면서 가라앉을 것입니다. 네, 오목 정도 검정것이 가렸죠. 오목 목수에서 검정것이 가렸습니다. 저 정도면 물을 먹고 모든 채비가 물을 먹으면 약 네 목 정도 나올 것입니다. 약 네 목 정도. 지금은 이제 물을 채비가 다 물을 흡수하지 않는 상태로 지금 있기 때문에 네 목 정도 나올 겁니다. 이러면 네 목 찌맞춤을 한 것입니다. 다섯 목에서 세 목 사이에만 들어와 주면 됩니다. 세 목 이하로 떨어지면 사선이 길게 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바닥에 내려가서는 채비가 사선이 될 건데요. 어차피 사선이 될 건데 그래도 예, 제가 영 점 영오 그램짜리 미세초를 달았죠. 그거를 예, 오링 고무 밑에까지 다 내리고 정상 수심을 찍으셔서 낚시를 하시면 정내림, 초저부력 정내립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돼요. 현재는 네목에 정확하게 맞춰져 있습니다. 이제 물을 먹죠. 채비들이 물을 먹으면서 네목 정도에 맞춰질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가 떡밥을 달아 던졌을 때 몇 목 나봐야 되느냐? 기본이 네 목입니다. 그러나 세 목 내놨을 때 찜질을 했는데 고기가 안 걸려 나온다면 네 목 내놓고 해보시고, 그래도 안 걸려 나오면 다섯 목을 내놓고 낚시를 해보시면 정확하게 정흡이 되는 타점이 나올 것입니다. 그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찌 맞춤은 네 목으로 했습니다. 떡밥 배합을 하겠습니다. 떡밥을 집어밥과 먹이밥을 달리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현재 계절적 요인으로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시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기들도 고단백, 즉 고단백을 섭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분 함량을 높이겠습니다. 어분을 오십 씨씨, 이십오 씨씨짜리나 이십오 씨씨, 그 다음에 이십오 씨씨, 그 다음에 보리가루, 보리가루를 오십 씨씨. 이 상태에서 잘 섞어 주시고요. 물은 팔십 퍼센트 정도 넣겠습니다. 물은 한 컵, 두 컵 조금 더 넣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저어 놓습니다. 십 분 정도 숙성시킵니다. 밥은 상당히 가벼운 상태로, 이거는 집어제로 사용할 겁니다. 오늘 먹이용으로 훌쳐달기 형태로 해서 사용할 건데요. 사장님 아주 적은 컵으로 한 컵, 예, 이십오 씨씨와 딸기 글루텐, 예, 이십오 씨씨 일 대 일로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어줍니다. 물은 오십 씨씨를 넣으면 안 되겠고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하나, 예, 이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먹이용으로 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십 분 정도 숙성시킵니다. 물성은 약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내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글루텐류는 이제 일 대 일이죠. 그러나 떡밥 어분류를 쓸 때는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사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네 목 나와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수심을 맞춰 보겠습니다. 수심을 맞추실 때는 입바늘에 집어제를 다룹니다. 그래서 꾹꾹 눌러서 집어제를 달아줍니다. 그래서 캐스팅 해봅니다. 예, 캐스팅을 해서 찌 자립을 덮습니다. 낚싯대를 좀 물속으로 쳐박는 듯 들어서 놔주시고요. 자, 내려갈 것입니다. 내려가서 세, 저는 세 미리 정도만 나오면 낚시를 할 것입니다. 세 미리, 예, 세 미리가 감춰지네요. 예, 그럼 찌를 조금 더 끓여봅니다. 끌어올려 봅니다. 세 미리가 나옵니다, 이제. 그죠? 예, 바닥에 닿았는데, 미끼는 바닥에 닿았는데 딱 세 미리 나옵니다. 저는 이 상태에서 낚시를 시작해서, 에, 입질 형태를 봐가면서 오르고 내리고 오리고 올리고 내리고를 해가면서 낚시를 할 것입니다. 자, 찌 수심 맞춤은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